우리가 이 춤을 만약에 누구 앞에서 교회에서 한다 그러면 모자를 하나씩 쓸 거예요. 근데 이제 무- 이 춤의 모자를 어떻게 가지고 우리가 다 함께 같은 방향으로 하나에 따라서 아름다움이 생기잖아요. 처음에는 모자를 쓰고 이렇게 하는 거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거 가져와서 여기서부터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그 다음에 여기는 그냥 one, two 이렇게 이렇게 앞에서는 이렇게 보여. two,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and eight. 그 다음에 다시 쓰고 half turn 할 때 one, two, toe down. 그 다음에 반대로 돌아서 또 toe down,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여러분은 다음에 오실 때 유월 달에 모자 있으면 그걸로 연습을 할게요. 근데 오늘은 있는 것 같이 그냥 살짝 잡고 하세요. 요거 춤 한 번 더 합니다. 다시 한 번 할게요. 많이 익숙해졌죠, 이거? 쉬워졌나요? 근데 오늘 오신 분 어떻게 댄스를 많이 하신 것 같아요. 아주 잘하세요. 아, 감사합니다. 오케이, 처음부터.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영생 허락 받았으니 의심 아주 없도다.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주를 믿는 나의 마음 그의 피에 적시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꺾고 가슴에 잡고 다시 쓰고
구주 예수 의지하여 죄악 벗어버리네. 안위 받고 영생함을 주께 모두 얻었네. 구주 예수 의지하여 구원함을 얻었네.
Four, up we go. Three, seven, eight, four, kick, four, kick. Point, point, step, step, point, point.
영원 무궁지나도록 주여 함께 하소서.
다시 쓰고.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다시 쓰고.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One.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다시 쓰고.
믿음 더욱 주소서. 예수 예수.